오늘은 저기 종교의 개종 문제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 말씀드릴게요. 기존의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각 종교에서 이제 서로 이게 개종을 시키려고 이게 발악을 많이 하는데, 그 개종이 바람직한가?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에 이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잖아요. 이 자이나교 신도가 석가모니 부처님께 귀의하겠다고 왔잖아요. 그런데 이 신도에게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개종하지 마라. 네가 지금 다니고 있는 자이나교로도 충분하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개종, 이게 이제 부처님께 이게 불교에 이렇게 귀의하는 거 거부를 하셨어요. 이걸 너무 표면적인 뜻으로 이해를 하더라고요. 아니, 좋잖아요. 이게 다른 종교의 사람이 와가 석가모니 부처님 진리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크게 변하는 게 좋은데, 그리고 실제로 많이 그렇게 했고, 근데 왜 이 신도에게는 너는 자이나 교로도 충분하다고 했는가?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개종을 이렇게 권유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자이나교 신도한테 너는 나에게 굳이 와서 배울 필요가 없다. 자이나교로도 충분하다는 거는 왜 그러냐면은 그 속을 뒤집어 보면요. 너는 여기 와서 나를 따를 만큼 아예 수준이 안 된다 해요. 이 진리의 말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따라다녀봐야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괜히 더 망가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는 자이나교로도 충분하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한마디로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넌 내 밑에 날 따를 수 있는 수준 못 돼, 이 얘기입니다. 저도 가끔 옛날에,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옛날에 제가 좀 심술궂었거든요. 저한테 와서 어떤 종교 믿을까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좀 계셨잖아요. 아니, 내가 부처님 모시고 있는 사람인 줄 알면서 왜 어떤 종교 믿을까요? 물어. 그래서 제가 교회나 가시오.
그래서요, 실제로 저는 저기 종교 차별 그런 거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불교 들어와서 공부할 수 있는 수준이 못 돼. 이 불교는 대우주의 진리라서 고도의 영성과 지성이 필요하고 자기 생각과 자기 욕망에 매달리지 않는, 머물지 않는 차원의 그 영혼 상태가 돼야만 불도를 갈 수 있는데, 뭐 욕망 덩어리가 어떻게 뭐 부처님 믿는다고 불도를 가겠어요. 그래서 교회가 아주머니께는 적당합니다 하고 교회 가라고 제가 많이 권했어요. 그 중에 이제 와서 공부할 수 있는 수준이 되면은 부처님 믿어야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왜냐하면 불교가 진리를 가진 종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개종은 안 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런 게 아니고 그 사람은 수준이 안 돼. 안 되는 거 억지로 해봐야 더 망가지거든. 그래서 그 사람을 배려해서 너 자이나교에서 하던 거나 그냥 계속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종교라는 거는 그 자기 영혼의 지향점이고 자기 영혼이 가는 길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어떤 종교를 믿어오다가 개종을 한다. 그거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영혼이 굉장한 혼돈이 와요. 이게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종을 권한 적이 없어요. 그냥 그 사람 믿는 종교대로 그 종교를 올바르게 믿도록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지. 그래서 이 지금 우리에게 뭐 종교가 전부 몰락하는 시대고 완전히 타락해가지고 인간 세상에서 제일 먼저 없어져야 될 집단이 지금 종교 집단이거든요. 그 정도로 막장까지 가 있습니다. 그래서 싹 다 치워버리고, 예, 진리를 기반으로 이렇게 나를 끝없이 향상시킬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는 이런 이제 영성을 위주로 한 진짜 종교가 이제 필요하게 돼서 제가 이게 이 활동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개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바로 개종하지 마시고 일단은 무신론자로서 물러나라. 개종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중간 단계를 거쳐야 돼요. 자기 영혼에 혼란을 안 주려면. 한참 동안 신앙생활을 끊었다가 다 그 다른 종교로 넘어가야 됩니다. 바로 넘어가면 부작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다른 종교인을 억지로 포교하는 거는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실제 상황인데 이 부처님의 이런 일화가 이 굉장히 잘못 이게 오해를 받고 있길래 제가 그 부처님의 속뜻을 그대로 전해드렸습니다. 아유, 종교 얘기는 안 꺼내는 게 최고야. 이 꺼내면 이거는 뭐, 참 답이 없어. 없어져야 될 것들인데 뭐라고 얘기를 할 거야. 입 다물고 있는 게 낫지. 근데 이건 석가모니 부처님 일화기 때문에 제가 불제자로서 왜 그런지 알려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